야!
오빠가 진짜 와있네? <laughs> 퇴근하면 남자친구가 밥을 준비하는 삶. 예! 아, 지퍼백 하나 더 가져왔었어야 되는데. 아, 바보, 씨. 이거 안 지워진다, 얼룩. 이거 세탁소에 맡겨볼까? 이씨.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누워서 안녕.
안녕. 저는 지금 제 작업실에서 화장품 방에 와 있습니다. 정리를 할 게 또 있거든요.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어쨌든 하나하나씩 조금씩 해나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요. 짠! 이게 전부 다 립스틱이에요. 이거를 컬러별로 나눠두려고요. 쏟아볼까? 1시간 안에 끝날 수 있겠지? 예! 짠! 이게 다 립스틱들인데 이거는 제가 사용을 해본 것도 있고 안 해본 것도 있는데 새 것들이에요. 제가 막 두세 개씩 립스틱이 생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새 것들은 이렇게 또 따로 모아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작업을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나누는 작업을. 먼저 레드. 레드. 아, 이게 뭔가 좀 애매한 컬러들이 있긴 있다요. 이렇게 막막하지? Plum and burgundy. 이건 coral. Red. 지금 분류는 거진 맞췄는데 이 지퍼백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위층 올라가서 집에서 지퍼백 좀 갖고 오면 될 것 같아요. 엘베를 타고 퇴근하는 삶. <laughs> 근데 다시 엘베를 타고 출근해야 되는 삶.
야!
오빠가 진짜 와있네? 오빠 왜 나한테 연락 안 했어? 뭐해? <laughs> 퇴근하면 남자친구가 밥을 준비하는 삶. 오늘의 메뉴는 뭔가요?
오늘은 꽃게탕이랑 감자전을 할 겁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이씨, 좀 더 빨리 해갖고 짠하고 해줬어야 되는데.
응. 아, 아니야. 나 어차피 다시 내려가야 돼.
그래?
아, 도와줄까?
잘 가.
아니야, 오빠 내가 도와줄게.
응, 아니야, 괜찮아.
내가 도와줄 거 없어? 나 도와줄 거 없어?
응.
다행이다.
아이고, 다시 왔어요. 빨리 하고 가가지고 오빠를 도와줘야겠어요. 아씨, 아, 지퍼백 하나 더 가져왔었어야 되는데. 아, 바보, 씨. 여기가 플럼이랑 버건디 또 따로 나눠놓으려고. 좀 짙은 컬러들 이런 것들을 많이 안 쓰니까 맨 아래다가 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하나 쓰던 게 있긴 한데 좀 더럽긴 하지만 나머지 하나는 이걸 쓰겠습니다. 립글로스 타입은 여기다 뺄게요. 이렇게 지퍼백에 나누는 방법을 토니 언니가 알려줬어요. 집 정리하는 거 언니가 와서 엄청 도와줬었거든요. 근데 진짜 이렇게 나눠놓으니까 제가 영상 제작하거나 그럴 때 너무 편할 것 같더라고요. 됐어. 오늘은 여기까지다. 됐어. 그리고 제가 발색하면서 써보고 싶었던 컬러들 빼놨어요. 하나는 에뛰드하우스의 No Oven Baking. 당장 내일 써보고 싶은 컬러. 되게 피치 계열의 베이스로 해도 될 게 예쁠 것 같고, 그리고 하나는 돌체앤가바나의 아가타. 이거는 되게 비치듯이 발색돼요. 시스루처럼. 이런 글로시한 약간 립밤 스트? 이런 두 개는 빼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이제 집으로 갈까요? 퇴근할까요, 정말로? 아직 많이 어수선한 <laughs> 안녕. 오빠, 나 퇴근했어.
어, 여보, 양파가 좀 이상해.
응? 왜?
얼었나?
되게 투명하다. 괜찮을 것 같은데, 써도? 얼어서 그런 것 같은데? 되게 예쁘다, 오빠. 오빠 회 같아, 회. 투명한 양파. 오빠, 나 빨리 씻고 옷 갈아입고 도와줄게.
그래?
제가 저 씻는 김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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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꿀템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샤워 타올 대신 요즘에 바디 브러쉬를 사용을 해요. 이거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되게 다양한데 저는 온뜨레 거 사용하는데 이 모가 너무 뻑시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하는 둥 마는 둥하게 너무 소프트하지 않아서 저는 괜찮더라고요. 근데 약간 등 같은 거 할 때는 조금 부족한 거예요. 저희가 어떤 민족입니까? 때를 밀던 민족 아닙니까? 저도 어릴 때부터 그 때를 밀어온 그게 있기 때문에 약간 부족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시원함이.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 바디 스크럽을 사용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바디 스크럽을 올려서 등부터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너무 시원해 진짜. 약간 뭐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는 가렵지 않고 적당히 정말 정말 시원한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알갱이가 너무 굵지도 너무 너무 미세하지도 않은 정도의 알갱이에요. 이거랑 같이 이렇게 두 개 쓰니까 시너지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헤븐. 완전 좋아요. 그럼 저는 간단하게 씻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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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얼른 빨리 하고 민건이도 도와주러 가야 돼. 오빠 기다려! 내가 기초만 얼른 바르고 갈게. 오늘은 빠르게 이거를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너무 유명해요. 유명하죠? 제가 되게 좋아해서 올리브영에서 할인하거나 그럴 때마다 구매를 하는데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되게 예전부터 썼었는데 여기 이렇게 보면은 동결한 히알루론산이 있어요. 이거랑 이 수분 앰플을 이렇게 똑 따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주는 건데 요즘에는 이거 말고 시카, 뭐 탄력, 미백 이렇게 되게 다양하게 나왔더라고요. 저는 일단 요걸 제일 많이 사용해주고 있어요. 히알루론산. 이렇게 얼른 발라주고 옷을 제대로 입고 빨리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나 뭐해? 나 뭐해? 나 뭐해? 응?
응?
나 뭐해?
잠깐만.
된장이랑 고추장이랑 섞어던데.
된장.
우리 고추장도 섞자.
고추장?
응. 얼큰하게.
그래.
그럼 나 빨래 저거 갤까?
응.
나 도와줄 거 없어?
응. 물 너무 많은 것 같아.
근데 재료 넣고 끓이다 보면은 졸지 않을까? 아닌가?
여보, 닭새우 다시다 팩, 멸치 다시다 팩.
해물새우. 이거 안 지워진다, 얼룩. 나 이거 딱 한 번 입었는데. 아, 짜증나. 오빠, 어떡해, 이거 안 지워져.
그거 퐁퐁 같은 걸로 해서 비벼서 빨아야지. 빨리.
지금?
응.
이미 물들은 것 같은데? 얼룩진 것 같은데.
아니야, 한번 퐁퐁으로 해서 비벼서 빨아봐.
역시 이미 물들었어.
물 들었어?
응. 이거 세탁소에 맡겨볼까?
어.
씨. 어? 우리 오늘 지리산 된장 먹자. 2큰술?
응.
고추장 이 정도?
한 큰술.
한 큰술? 이 정도에.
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내가 진짜 꽃게탕 노래를 불렀는데, 그치 오빠?
여보, 비록 시작은 미약하지만.
응? 맛있어. 진짜.
그래?
응.
다행이다.
게맛도 엄청 진하고 진짜 맛있는데 왜 오빠는 맨날 오빠 요리에 자신이 없지?
응.
왜 그래? 난 맛있는데. 그냥 오빠가 해주는 게 제일 맛있어. 게를 진짜 많이 사왔네 근데.
아, 그것도 고민하다가 3마리 사온 건데?
아, 진짜?
응. 일부러 알 있는 암으로 사왔는데.
진짜? 나 알 좋아하잖아.
뭔가.
너무 맛있다.
내가 좀만 더 잘하면 양 조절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직 내가 서툰 게 뭐냐는 고민을 해봤는데 간을 맞추는 그 양을 잘 모르더라고. 맛있다.
근데 뭐 맛있지? 먹다 보니까 게맛 엄청 진해.
니들이 게맛을 알아?
난 오늘 하루 행복했다고 일기를 쓰겠어요.
왜요?
아, 다꾸하기 귀찮다.
맞아.
아니야. 아, 난 적성에 안 맞나 봐. 이 스티커만 10만 원짜리 샀는데. 야, 대충 이거 하고 이게 꼭 붙이면 돼, 이거. 그냥 내가 무슨 바람이 불어서 갑자기 다꾸에 꽂혀서 오빠, 그치? 뭔가 누군가가 한 거 보는 걸 좋아하나 봐. 하는 건 별로 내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이거 하다 보면 그 취미가 될 거야.
그래, 맞아. 참고 해야겠다. 권태기야, 이거. 한 2번 했는데 권태기 올 수 있어. 다꾸 넘나 내 스타일 아닌 거. 아, 나는 오빠 다꾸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스티커 사는 걸 좋아하는 거였던 것 같아. 아, 또 삐뚤게 됐어. 으휴. 오, 거의 다 썼어. 오늘 또 감사할 일이 뭐 있지?
감사일기 쓰는 거야?
나 요즘에 감사일기도 쓰거든. 다시 쓰기로 했어.
우와.
뭐 있지? 꽃게탕 감사하다고 했는데. 아, 어머니 아버님 두릅. 다 먹는 얘기네. <laughs> 감사하는데 다 먹는 걸로 감사해. <laughs> 이렇게 일기도 썼습니다. 아, 피곤스!
Very very 피곤. 빨리 가서 자.
자야겠다.
딴짓하지 말고.
딸기 하나, 아니야, 나 안 먹을래.
딸기 맛이 없어. 근데 그거 내 생각인데 이 베이킹소다를 많이 담가 놓으면 맛이 없어지는 것 같아.
당이야, 당. 그래도 담가서 먹어야지. 농약 먹고 싶어? 달달하게 농약 같이 먹고 싶어? 뭐야? 아, 제 거잖아요, 그거.
오빠, 오빠 거 좀 깔아서 해.
응?
내 걸로 맨날 가든스케이프 하지 말고.
아니야.
그렇게 하고 싶으면
이건 마치 친구가 핫도그를 샀는데 앞에서 꼭 한 입만 해서 먹는 그런 맛있는.
온전히 먹고 싶진 않고, 온전히 내 건 부담스럽고, 남의 거 딱 한 입씩 먹는 라면 한 젓가락 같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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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응? 응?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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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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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피곤하네요. 오늘 아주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오늘은 제 퇴근 후의 삶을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laughs> 기초 추천하기 전에 제가 진짜 저의 꿀템 하나 알려드릴게요. 짠! 이게 접착식 귀이개인데요. <laughs> 이게 약간 귀를 막 후벼 파지 않아도 귀지가 나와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막 나왔을 때 그 희열감. 잘 쓰고 있어요, 요즘에. 여기 봐봐. 왕건이 나왔어. 오빠! 나 진짜 좋은 거 찾았는데? 오빠 이것 봐. 이거 접착식 귀이개여가지고 귀 이렇게 돌리면은 귀지 나온다?
응. 어, 진짜로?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시원해. 약간 희열이 있어. 이거 왕건이가 나왔을 때 그 희열. <laughs> 야, 눈 지그시 감지 마. 빨리 꺼내봐. 누가 더 많이 나왔나 대결하자. 좀 더럽나? 안 할래. 그냥 부끄러워.
난 거의 없는데? 아예 없는데?
넌 왜 없어?
난 속이 깨끗한 사람이니까.
진짜 어이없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저의 또 다른 완전 꿀템을 소개시켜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달바 워터풀 슬리핑팩. 이거는 제가 진짜 이사하기 전부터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빨리 소개 좀 해드리고 싶다. 이거 빨리 좋다고 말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정신이 없어서 이걸 소개할 수 있는 뭔가 그런 자꾸 타이밍을 놓치는 거예요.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슬리핑팩을 좋아해가지고 여러 개를 구비를 해두는데 사실 슬리핑팩이라는 게 매일 밤 바르진 않잖아요. 저도 이제 약간 일주일에 한두 번씩 이렇게 오늘은 기분상 이게 좋은 것 같은데 하고 이렇게 바르는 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약간 뭐랄까 더 오래 쓰는 크림보다? 그래서 가끔 오랜만에 쓰는 슬리핑팩을 쓰면은 뾰루지가 여기 약간 자국이 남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나씩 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딱 하나씩 딱딱 뜯어서 쓸 수 있는 슬리핑 팩이어가지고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래도 아까 기초를 바르고 활동을 좀 했으니까 얼굴을 한번 닦아줄게요.
네!
그리고 이게 제가 또 왜 좋았냐면 이게 하나하나씩 쓸 수 있는 것도 이런 형태도 좋았는데 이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이렇게 요런 거고 얼굴 이렇게 바르면 촉촉해지거든요? 근데 되게 되게 양도 많아요. 일단 얼굴 발라볼게요. 바르고 설명 좀 할게요. 이거 너무 좋아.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달바에서 선물로 보내주셔서 한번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 편집자님도 사드리고 저도 한 두 통, 세 통씩 사가지고 쟁여뒀어요. 이렇게 듬뿍 바르고 나서 좀 흡수를 시켜주면은 이렇게 요런 타입, 요런 슬리핑팩 타입을 듬뿍 발랐는데 끈적해지는 게 아니라 좀 뭔가 마무리감이 되게 실키해져요. 뭔가 되게 약간 수분감이 들어있는 프라이머를 바른 것 같이 실키해지는데 다음날 아침까지도 진짜 촉촉함이 오래 가더라고요. 그냥 피부가 엄청 좋아지는 느낌이야, 나는. 이게 약간 이 실키해지는 게 되게, 되게 신기해요. 아무튼 이거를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퇴근 후의 삶을 보여드리는데 되게 꿀템을 소개를 많이 해드리네요. 요즘에 제가 자연스럽게 제가 많이 사용하는 제품들을 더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짠. 저는 이제 진짜 자려고요. 우리 이거 소개해주자. 우리 이거 산 거. 오빠 우리. 짠. <laughs> 이거 오빠랑 샀는데 진짜 <laughs> 너무 시원해. 이게 약간 목 뒤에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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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물조물해서 마사지하는 거 알죠? 그거를 셀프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둘 다 거기서 그치? 샘플로 한번 해보고 만족도 최고지.
응. 어!
왜?
새로운 기술을 찾았어.
뭔데?
이렇게 쫙 벌려서 껴놔봐.
응.
쪼여지지?
괜찮은데? 근데 점점 점점 이렇게 미끄러진다.
너가 지금 실키해서 그래.
아, 내가 지금? 아, 봐봐, 봐봐. 다 흡수됐는데 아까 엄청 많이 발랐는데 이거 만져봐. 그게 그냥 크림 바른 것 같지? 이게 뭘까? 헉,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이게 뭘까, 오빠? 과연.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진짜 자러 가도록 할게요. 안녕. 이거 다리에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빠. 봐봐, 이 종아리 같은 거. 오! 오, 장난 아닌데?
오, 씨.
진짜 시원한데?
정말
<laughs> 여보, 이 종아리가 짱이네.
누워서 이렇게.
<laughs> 아, 진짜 웃겨. <laughs> 시원해?
응.
안녕.
안녕. 안녕.